안녕하세요, 물티슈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 게임을 또 해볼 건데요. 오늘은 모드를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호또 차차차차차. 우와! 아. 뚠뚠뚠뚠. 아무리 빨리 해도 이건데? 아, 그래도 많이 갔어. 이 정도는 곧잡 한 개는 맞을 것 같아요. 아! 아, 죽었어. 아. 뚠뚠땅. 아다다다다. 원래 그냥 무한의계단 왜 안 함? 이럴 수도 있어서 하겠습니다. 원래 모든 왜 안 함? 수도 있어서 그거는 한번 하고 영상 끝내고 또 다른 거 찍고 또 찍고 또 다른 거 찍고 아니 했습니다. 이것도 기회를 다 없어지게 하고 그다음에
이제 떡볶이는 지겹니?
떡볶이 말고 다른 거 뭐 먹자. 아!
하다. 하다. 아니다. 3개 찍고 내일 그걸 찍을게요. 차라리. 아. 응? 광고 나왔었습니다. 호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뚜뚜뚜 광고 나왔었습니다. 광고 엄청 짧은 그냥 마음대로 X 수 있는 그런 게 나왔어요. 딱 끝나는 그런 광고가 아니에요. 이거 있을 리가 없죠. 홈홈 무한의 계단 모드입니다. 흔히 볼 수 있는. 아, 딱 100까지만 올라갈게요. 또 아까워. 아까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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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워. 아, 진짜 공중에서 떠오르는 그런 느낌? 아! 오케이, 됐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안녕!